아니 뭐 이거 영상은 생각하지 말고 편하게 이제 네가 이제 선생님을 찾으러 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네. 편하게. 네.
뭔가
그렇죠. 아, 그렇죠.
질문을 준비해 갖고 왔다고 그랬잖아. 나는 준비가 안 된 상태지만 그래도 즉문즉답 이런 걸로 해서 오케이.
안 됐죠. 지니어스 하기 때문에. 네. 네. 일단,
아, 그 지니어스하다 그거 좀 강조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아, 그래요? 아니요, 좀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어, 알았어.
아, 제가 또 편입 아니면은 편입을 할지 재수를 할지 지금 고민 중이어가지고.
응. 아, 근데 엊그저께 이제 우리 학원 애하고 그런 얘기를 했어.
네. 네.
뭘 했냐면, 지금 고2에서 고3 올라가는 친구인데 주말에 이제 수업을 듣거든.
아, 네. 어,
근데 걔한테 오늘 결정하는, 그러니까 수능이 어제였는데, 어제 그저께였는데 오늘 시작하지 않는 친구는 늦다.
네.
그러니까 그런 재수생이나 삼수생은 절대 성공하지 못한다. 내가 그 얘기를 했거든.
네.
그러니까 대부분의 애들은 뭐 2월 달에 나타난다거나 뭐 3월 초에 나타난다거나 정시 발표 끝난 다음에 온단 말이야. 그럼 이미 이제 한 달, 두 달을 다 까먹고 오는 거야.
네. 맞아요.
근데 넌 지금 수능 끝난 다음에 며칠 안 됐는데 바로 왔지.
바로,
이거 상당히 이거는 고무적인 거야. 이거.
아, 맞아요.
네 배만 지금 나오고 있어, 영상은.
아, 그래요?
근데 괜찮고.
노렸습니다.
어?
책에서 봐가지고 이게 습관이 이렇게 2개월, 3개월씩 그렇게 막 또 놀고 막 쓰레기같이 살면은 또 공부를 딱 3월에 하려면 또 시간 또 필요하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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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2개월 정도. 그래서 저 바로 뛰어왔죠.
그렇지. 아, 그러니까 지금 편입이냐, 재수냐.
네. 편입이냐, 재수냐. 예.
근데 편입이라고 하는 게 각각의 이제 트렌드가 늘 바뀌어.
네.
지금의 트렌드는 뭐냐? 편입을 좀 못하게 하려는 트렌드야.
음, 네.
어. 그러니까 항상 이런 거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